갑니다. 이제는 그 형태에 관한 것들인데 또 몇 개가 있어. 총칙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써보자. 소리대로 적기는 표음주의, 바다가 바다가 얘네가 표음주의. 너무 쉬우니까 빨빨 나갑니다. 넓다, 넓다라는 것은 뭐야? 이거는 음운군, 음운, 자음군 단사 탈락이죠? 그리고 된소리 대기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발음되는데 이렇게 써, 이렇게 쓰고 있죠, 우리가? 그러니까 표의주의 끝. 됐지? 어, 넓다라고 하는 거, 넓죽하다는 넓죽하다야. 이거는 이제 널과 리을 비읍 겹받침 발음 음운의 변동에서 많이 배웠던 겁니다. 넓죽하다는 원래는 리을이지만 넓죽하다. 이거는 비읍으로 발음된다라는 거. 음운의 변동. 겹받침의 발음에서 나왔던 거고. 밟다, 밟다도 이거 밟다가 아니고 발, 밟다야, 밟다. 리을 비읍. 자, 맞춤법 가보자. 시작. 근데 이거는 앞, 앞에서 배웠던 것들이니까 복습하는 거야. 이 길로 가면 우리 집까지 한참 돌아간다 하지 않고 이게 맞는 거라는 뜻인 거죠. 돌아간다가 맞다는 뜻인 거야. 교과서 다 보고 왔겠지. 그 이유가 뭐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합성용언에서 앞말인 돌다의 본뜻이 있어 없어? 유지되고 있음으로라는 이유를 써야 돼. 근데 이게 서술형이 학교가 나오는 학교들은 이거를 다 외워야 돼. 근데 너희 학교는 단답형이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는 이제 알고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십오 항 원형을 밝혀 적는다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 됐죠? 달팽이는 더듬이로 어간 더듬다에다가 접미사 이가 붙어서 명사로 된 경우에는 어간이니까 몇 항입니까? 이거는 십구 항이겠죠? 용어는 십구 항, 명사는 이십 항. 한글 맞춤법 십구 항에 따라서 어간의 원형을 밝혀, 어간, 어미 기억하라고 했던 거 복습이야. 복습. 이건 지금 복습이야. 자, 쐬어야 해. 어, 이게 왠지 마야 맞아 보이지만 왜 안 되는 거지 이게? 이 맞아 보이잖아. 쐬어야 해. 이게 맞을까 틀릴까? 이러고 있는데 기본형 쏘이어야야. 쏘이다니까. 그러면 쏘이가 되면 쐬어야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야. 아니면 얘를 붙이면 쏘여야가 되는 거야. 근데 쏘여가 붙으면 또 쐬야가 되는 거야. 얘네들 다 맞는 거야. 근데 얘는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런 모양으로 함정을 팔 수 있다라는 거야. 준말이 다 가능하다라는 거야. 이랬지? 근데 이 준말은 아니라는 거야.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뜻인 겁니다. 그러니까 얘도 맞고 얘도 맞고 쇠야도 맞고 쏘여야도 맞는 거야. 그리고 쇠어야도 맞는 거고. 근데 얘는 아닌 거야. 왜 아닌지 알겠어요? 됐죠? 그 다음 자, 사이시옷 적는 단어. 이거 단계별인데 이 표가 맨날 내신에 많이 나오는 표죠. 이것도. 이 몸도 마찬가지로 사이시옷, 잇몸, 콧구멍, 나뭇잎 이렇게 나눠놓고 이제 무슨 단계냐라는 거지 이게 지금. 그래서 이 몸은 고유어, 고유어 이거 판단하는 게 아까 어렵다고 했었지. 이 몸, 이 몸, 이가 이빨, 이빨, 이빨은 그러니까 고유어야. 고유어. 하나 이상 고유어이다. 그리고 이는 모음으로 끝난다. 모음으로 끝난다. 그렇게 해놓고 순서 조심, 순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이 이제 뭐라는 거야? 된소리가 덧나든 니은이 덧나든 니은이 덧나든 그럴 때 뭐한다? 사이시를 적는다라는 단계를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럼 첫 번째 조건 뭐라고요?
합성어라는 조건 일 번. 그러니까 사이시옷 적는 단계 일 번. 합성어가 돼야 돼. 두 번째는 고유어가 포함돼야 돼. 세 번째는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야 돼. 그리고 특별한 현상이 나타나야 돼. 특별한 현상은 세 가지가 있어. 된소리냐, 니은이냐, 니은, 니은이냐. 그러면 사이시옷 적는다. 이 순서 적을 수 있겠니? 어? 여기 적어볼까? 사이시옷 표기 조건 첫 번째 순서. 사이시옷 표기 순서. 표기 순서 조건. 일 번이 뭐라고요? 합성어야 돼. 두 번째는 하나 이상이 고유어 있어야 돼. 세 번째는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야 돼. 네 번째는 특별한 현상 세 가지가 있죠. 얘는 된소리가 나거나 니은이나 니은 니은 돼야 돼. 그럴 때 얘를 표기한다야. 이게. 그러니까 이 순서에서 한 가지라도 어긋나면 사이시옷은 표기되지 않는다지. 이 순서 알겠니? 순서 외우자. 됐습니까? 합성어야 돼. 고유 하나 포함돼야 돼. 모음으로 끝나야 돼. 이 중에 제일 어려운 게 뭐라고 했죠, 선생님이? 이 중에 사이시옷 표기할 때 제일 어려운 게 뭐야? 이 단계, 여기 이 단계, 여기 단계, 여기 단계. 어떤 게 고유어인지 어떻게 알아? 나머지는 좀 합성어 판단할 수 있어. 모음 보이니까. 이건 소리 나니까. 근데 얘가 제일 어려운 거야, 지금 이게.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각각 봐라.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 이, 삼이라고 했잖니? 일, 이, 삼. 그치? 그러면 콧구, 잇몸은 뭐야? 잇몸은 니은이니까 이. 맞아요? 콧구멍은 콧구멍이니까 일 번 된소리. 나뭇잎은 나뭇잎이니까 삼 번. 니은 니은이니까 얘는 나뭇잎. 수돗물은 수돗물 니은. 대가는 얘, 얘가 안 돼. 왜? 한자 한자니까 안 되는 거지. 안 되는 거야. 맞아요? 개수 이런 거 안 된다고 했어. 개수 아니야. 그리고 위, 위층도 안 돼. 이미 된 소, 거센 소리니까 뭐 이런 것들. 아, 그러니까 어때? 자주 들으니까 이제 대충 이해가 되지 이제. 그래서 그런 거야. 그렇게. 한 번에 듣고 이해하면 되게 힘들어.
사 번에 뭐라 써요? 특별한.
요, 요, 요. 특별한 현상. 현상인데 그게 된소리냐, 니은이냐, 니은, 니은이냐. 특별하게 소리가 덧나는 현상. 현상 일, 현상 이, 현상 삼. 됐나요? 다 이해되죠? 오케이.